어, 일단 갑오징어가 왔습니다. 자, 일단 영상 시작부터 분위기가 좋네요. 오늘 저희 원산도에 나왔고요. 음, 원산도 추천 포인트 때문에 나온 거예요. 갑오징어 낚시하실 때 선상출조 못 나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워킹 낚시로도 갑오징어랑 쭈꾸미를 충분히 잡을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드리면서 그 가족분들이 함께 놀러 오기 굉장히 좋아요. 그 보처, 보령에서 여기까지 삼십 분이면 들어오거든요. 삼십 분에 들어와서 이렇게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워킹으로 잡을 수 있어요. 뭐 선상출조보다는 약간 마리수가 좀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하루에 뭐 드시고 싶을 만큼, 그리고 집에 가서 드시고 싶을 만큼은 충분히 잡기 때문에 일단 추천을 드리려고 왔고, 그리고 이제 갑오징어와 쭈꾸미 낚시 워킹으로 할 수 있는 방법 뭐 그런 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일단 이 원산도의 슬로프에 섰습니다. 지금 슬로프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. 뭐냐면은 저쪽에 암반지대가 있고요. 저쪽 돌이 있는데 안에 보면 물띠가 보이는데 이 물띠를 중심으로 저희가 물에 턱에 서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턱으로 얕아지기 때문에 저 물띠가 있는 주변에서부터 단단한 지역에서는 갑오징어, 그리고 안에 들어오면 쭈꾸미가 많은 형태인데, 지금 저희는 갑오징어 쭈꾸미를 뭐 가리지는 않고 최대한 많이 잡을 수 있게끔 지금 요 빅소드 N대, 사실 에깅, 에깅대인데 요 낚싯대하고 그리고 추후에 개발될 낚싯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일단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에기는 어, 시중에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에기고요. 바늘이 이 단으로 되어 있어요. 잘 걸리도록 되어 있는 거죠. 이렇게 일 단, 이 단. 그리고 다운 샷인데 요렇게 맸어요. 단차가 이 정도 유지되고 있어요. 사실은 다운 샷이 더 위에 있으면 조과가 더 좋아지는데 이 다운 샷 봉돌이 너무 길게 묶여지면 이 낚싯줄이 이 에기에 묶이게 돼요. 그래서 단차를 굉장히 짧게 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걸려도 이렇게 몸에 걸리게. 최고 좋은 길이는 이 봉돌이 이 바늘 딱 그 정중앙에 올 때가 제일 좋고요. 제일 길게 쓸 수 있는 길이가 돼요. 엉키지 않게끔 세팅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조금 정성스럽게 묶어주면 한참 동안 낚시 편하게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걸 잘못 묶게 돼가지고 여기 막 엉키고 이러면은 풀르다가 좋은 타이밍 다 지나가니까 이렇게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캐스팅은 약간 무게가 있는 루어니까 한 사십 센티미터, 오십 센티미터 정도를 빼놓고 이렇게 네, 이렇게 워킹 포인트에서도 장거리 캐스팅을 하게 되면 충분히 보팅하는 정도의 조과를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낼 수 있어요. 물론 vertical jigging의 경우에는 수심이 얕은 지역에서 바로 밑에 걸 입질을 느끼기 때문에 입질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지만, 또 반대로 보팅도 못하는 게 하나가 뭐냐면 보팅은 배가 떠내려가야 잡는데 저희는 떠내려가지도 않고 잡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던져서 끌어오는 중간에 잡기 때문에 핫존만 잘 찾아서 hot spot만 찾으면은 저희는 계속 거기서 많은 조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워킹 낚시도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. 이 날물 때 중요한 거는 워킹 낚시에서 저희가 가장 물이 빠지는 경계선까지 나가는 게 중요해요. 물고기들도 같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<clears throat> 최대한 많이 연안 쪽에서 낚시를 하게 될 겁니다. 지금 이쪽 물기가 약간 둥그러지는 부분을 공략해가지고 한번 갑오징어 노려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한 마리 히트했는데 이렇게 텐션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잘 목소리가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낚싯대의 휨새하고 텐션을 잘 이용해가지고 천천히 끌어내는 게 이 낚시의 관건이에요. 너무 세게 텐, 텐, 낚시를 하게 되면은 다리가 떨어지게 돼요. 빨판 같은 게. 자, 이렇게 한 마리. 이 정도면 손맛도 은근히 있어요. 하루에 이런 거로 수백 마리 잡으면 손맛 굉장히 좋죠. 지금 이 쭈꾸미는, 자, 보세요. 쏙을 먹다 나왔어요. 자, 왜 저희가 이 에기에 무는지 아시겠죠? 쏙. 짠! 자, 쭈꾸미 뺄 때는 이렇게 에기에서 반대 방향으로 빼면 잘 빠지고요. 미늘이 없어요. 짠. 바닥을 지금 다운 샷으로 읽고 있는데, 이 다운 샷 낚시에 중요한 거는 무게의 변화를 인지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라인의 slack을 적당히 둬야 돼요. 이렇게 천천히 늘어지게 라인을 두고 살짝살짝 당겨올 때 그 라인 slack이 없어지면서 약간 무거워지면은 갑오징어나 쭈꾸미가 올라탄 상태인데, 그때 낚싯대가 이 정도로 숙여져 있어야 그 상태에서 이렇게 딱 챔질을 할 때 이 바늘이 몸통에 박히기 때문에 빠뜨리지 않고 잡을 수 있어요. 근데 낚싯대를 너무 세우거나 라인 slack이 없으면은 적당하게 입질을 받아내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지금은 로드를 자, 이렇게 적당히 좀 숙여놓은 상태이고 라인에 slack을 잘 만들어주고 이동을 시키고 있어요.
무게가 조금만 무거워지면은 일단 의심스러울 때마다 한 번씩 채보는 거예요. 그때 무거우면은 쭈꾸미라도 붙어 있고, 가벼우면은 뭐 다시 또 살살 거기서 액션을 주면 되는데, 무게가 변화에, 무게의 변화가 느껴지는 지점들은 그만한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공략을 천천히 잘 해주는 게 좋아요. 그 와중에 쭈꾸미라니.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짠! 발 앞에 턱에 쭈꾸미가 붙어 있어요. 네, 지금 원산도에서 갑오징어 워킹 낚시를 해봤고요. 지금 여기 뒤에 보시면은 오늘 출조해보신, 출조해오신 분들이 많아요. 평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많은 거 보면은 이제 워킹 낚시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. 네. 그 시간 되실 때 선상 출조보다 워킹 낚시로 한번 가볍게 나들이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